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잘 지내시죠? 혹시 창밖을 보며 요즘 왜 이렇게 마음이 무겁지? 하고 혼자 생각에 잠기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친구들과 김치찌개를 나누며 웃다가도 문득 내 삶이 이게 맞나라는 외로움이 스친 적 있으신가요? 저는 그런 마음을 너무나 잘 이해합니다. 제 이름은 김순애이고 저는 칠십이 세입니다. 사십 년 넘게 가정을 꾸리며 살아왔고 지금은 아침마다 된장국 냄새에 미소 짓고 동네 공원에서 손주들과 바람을 쐬며 소소한 행복을 찾아요. 하지만 몇 년 전 저도 이유 없이 마음이 가라앉고 내가 왜 이렇게 기운이 없을까 하며 우울감에 빠졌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죠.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내 삶을 다시 밝게 만들고 싶어. 그래서 우울감을 이겨낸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실천법을 하나씩 따라해봤어요. 그러자 제 삶이 다시 따뜻한 햇살처럼 빛나기 시작했답니다. 오늘 여러분과 그 비결을 나누고 싶어요. 저는 여러분이 육십 세가 넘은 지금도 우울감을 이겨내고 삶을 밝고 행복하게 채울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노년기 우울감을 극복하기 위한 다섯 가지 실천법을 소개할게요. 이 실천법들은 마치 따뜻한 단호박죽처럼 간단하지만 마음과 몸을 포근하게 채워줍니다. 복잡한 도구나 큰 돈 없이 집에서든 동네에서든 매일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이 방법들은 저와 제 친구들이 직접 실천하며 우울감을 날려버린 비결들이죠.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자신 있게 일어나고 저녁엔 오늘도 잘 보냈다 하고 잠들어요. 혹시 요즘 마음이 무겁거나 다시 웃음 가득한 날들을 원하신다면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실천법은 아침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몸을 움직이는 시간으로 기운을 북돋는 거예요. 순애 씨, 아침부터 움직이라니 그건 젊은 사람들 얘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아침에 차 한 팩 이천 원 마시면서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그냥 쉬고 싶어 했거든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오백십 분 가벼운 움직임은 우울감을 이십 퍼센트 줄이고 에너지를 높여준다고 해요. 이건 마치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들이는 것 같아요. 마음이 깨어나죠. 제 친구 영호 칠십오 세 씨는 순애야, 다리 아파서 못 움직여 했지만 가벼운 스트레칭 시작하고 한 달 뒤 이제 아침이 상쾌하다고 웃더라고요. 저에게 이 실천은 아침 햇살 같아요. 하루를 밝게 열어줍니다. 어떻게 시작할까요? 아침 여덟 시에서 아홉 시, 거실집에 있는 공간에서 오 분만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예를 들어 팔을 위로 뻗어 십 초 유지하거나 앉아서 발목을 열 번 돌리세요. 저는 된장국 재료비 오천 원 끓이기 전에 창문 열고 팔을 흔들며 트로트 무료 라디오 흥얼거려요. 동네 친구들과라면 같이 공원 무료에서 걷자 하세요. 혼자라면 의자집에 있는 거에 앉아서 해도 좋아요. 몸이 뻐근하면 이 분만 숨을 깊게 쉬세요. 내 몸 고마워 생각하며요. 한 달 동안 매일 오 분씩 해보세요.
힘들면 주 삼 회부터요. 영우 씨는 순애야, 이게 뭐야 했지만 일주일하고 기분이 달라졌다고 했죠. 이제 그는 움직이며 육십오 세처럼 활기차요. 몸을 움직이는 건 우울감을 날리는 첫걸음이에요. 내일 아침 시작해보시고 상쾌함을 느껴보세요. 몸을 움직여 기운을 북돋았다면 두 번째 실천법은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마음 챙기는 시간으로 감정을 다스리는 거예요. 순애 씨, 마음 챙기기라니 그게 우울감에 무슨 도움이 돼 라고 하실 수도 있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오전에 김밥 삼천 원 먹으면서 마음이야 그냥 저절로 낫겠지 했거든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오 분 마음을 들여다보면 우울감이 십오 퍼센트 줄어들고 마음이 차분해진다고 해요. 이건 마치 꽃에 물을 주는 것 같아요. 마음이 피어나죠. 제 이웃 민자 칠십 세 씨는 순애야, 혼자 생각하면 더 우울해 했지만 마음 챙기기 시작하고 이제 웃음이 많아졌다고 했어요. 저에게 이 실천은 따뜻한 담요 같아요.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어떻게 시작할까요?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소파에 앉아서 오 분간 오늘 기분 어땠지? 생각해보세요. 공책 이천 원에 오늘 시장에서 친구 만난 게 기뻤어 적거나 그냥 떠올려도 좋아요. 저는 차 마시며 창밖 보며 다섯 번 깊게 숨 쉬어요. 동네 친구들과라면 요즘 기분 어때? 이야기 나누세요. 혼자라면 좋아하는 사진가족 사진 무료 보며 미소 지으세요. 마음이 무거우면 이 분만 해보세요. 내 마음 괜찮아 다독이며요. 한 달 동안 매일 오 분씩 마음 챙기세요. 힘들면 주 이 회부터요. 민자 씨는 순애야, 이게 뭐야 했지만 일주일하고 마음이 가볍다고 했죠. 이제 그녀는 마음 챙기며 육십 세처럼 밝아요. 마음 챙기기는 우울감을 녹이는 빛이에요. 내일 오전 시작해보시고 포근함을 느껴보세요. 마음을 다스리기 시작했다면 세 번째 실천법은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사회적 연결 만들기로 외로움을 줄이는 거예요. 순애 씨, 친구들이 다 바빠서 연락하기 힘들어라고 하실 수도 있죠. 저도 그랬어요. 오후에 떡살 일 킬로그램 사천 원 먹으면서 누가 나랑 이야기하고 싶겠어 했거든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연결은 외로움을 이십 퍼센트 줄이고 우울감을 덜어준다고 해요. 이건 마치 따뜻한 불씨 같아요. 마음을 밝혀줘요. 제 친구 동수 칠십삼 세 씨는 순애야, 내가 먼저 연락하면 부담 줄까 했지만 전화 시작하고 이제 외롭지 않다고 했어요. 저에게 이 실천은 정원의 나무 같아요. 함께 자라며 든든해지죠. 어떻게 시작할까요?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오 분만 친구나 가족과 연락하세요. 전화월 삼만 원 요금제로 잘 지내?
묻거나 동네 무료에서 만나 커피 삼천 원 마셔요. 저는 김치찌개 재료비 오천 원 먹고 친구에게 공원에서 만날까? 문자 보내요. 멀리 있다면 편지우표 오백 원 써요. 부담스러우면 한 달에 한 번만요. 한 달 동안 주 일 회 오 분씩 연락하세요. 처음엔 이 분도 좋아요. 동수 씨는 순애야, 귀찮아 했지만 전화하고 기운 난다고 했죠. 이제 그는 연결로 육십오 세처럼 밝아요. 사회적 연결은 우울감을 날리는 바람이에요. 내일 오후 연락해 보시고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자, 몸 움직이기, 마음 챙기기, 사회적 연결 이 세 가지로 여러분의 우울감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 실천법들을 완성하려면 두 가지 더 따뜻한 방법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잘 지내시죠? 다시 함께해서 정말 기뻐요. 우리는 노년기 우울감을 이겨내는 멋진 여정을 이어가고 있어요. 제 이름은 김순애, 칠십이 세입니다. 저는 여전히 동네 친구들과 김치찌개를 나누며 웃고 아침마다 된장국 향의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해요. 혹시 최근 아침에 팔을 뻗으며 몸이 상쾌하네 하고 기뻐하셨나요? 아니면 마음을 들여다보며 오늘 좀 가벼워라고 미소 지으셨나요? 친구와 전화하며 외롭지 않다라고 따뜻해지신 적도 있을 거예요. 그런 순간들은 여러분의 마음이 우울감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증거예요. 우리는 이미 세 가지 실천법을 배웠어요. 아침에 몸을 움직여 기운을 북돋고, 오전에 마음을 챙겨 감정을 다스리고, 오후에 사회적 연결로 외로움을 줄이는 거예요. 혹시 스트레칭하며 기분이 달라졌어 라고 느끼셨나요? 마음을 챙기며 내 감정 괜찮아 라고 다독이셨나요? 친구와 수다 떨며 우리가 함께야 라고 든든하셨나요? 여러분이 이 실천을 시작했다면 마음이 이미 따뜻한 햇살을 받고 있을 거예요. 이 실천법들은 마치 따뜻한 단호박죽처럼 간단하지만 마음을 포근하게 채워줍니다. 하지만 우울감을 완전히 날려버리려면 두 가지 더 따뜻한 실천이 필요해요. 자, 함께 알아볼까요? 이제 몸, 마음, 연결로 우울감을 덜어내기 시작했으니 네 번째 실천법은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작은 취미 즐기기로 삶의 즐거움을 더하는 거예요. 순애 씨, 취미라니 이 나이에 무슨 재미가 있어? 라고 하실 수도 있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오후에 떡살 일 킬로그램 사천 원 먹으면서 취미는 젊은 사람들 얘기지 했거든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십 분 취미 활동은 우울감을 이십오 퍼센트 줄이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준다고 해요. 이건 마치 정원에 꽃을 심는 것 같아요. 삶이 화사해지죠. 제 친구 민자 칠십 세 씨는 순애야, 내가 뭘 할 줄 알아? 했지만 뜨개질 시작하고 이제 하루가 기다려져 라고 웃더라고요. 저에게 이 실천은 오후 바람 같아요. 마음을 산뜻하게 불어줍니다. 어떻게 시작할까요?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소파집에 있는 거에 앉아서 오백십 분 좋아했던 일을 떠올려 보세요. 뜨개질실 오천 원, 그림 그리기 종이 이천 원, 책 읽기 도서관 무료, 노래 부르기 무료도 좋아요. 저는 차 한 팩 이천 원 마시며 공책에 간단한 글씨 쓰기를 해요. 트로트 무료 유튜브 틀어놓으면 기분이 더 좋아요. 동네 친구들과라면 같이 뜨개질할까? 모이세요. 혼자라면 창문 열고 노래 불러보세요. 취미가 낯설면 이 분만 해보세요. 이건 나를 위한 시간 생각하며요. 한 달 동안 매일 오 분씩 취미 즐기세요. 힘들면 주 삼 회부터요. 민자 씨는 순애야 취미가 뭐야 했지만 일주일 하고 이제 재밌다고 했죠. 이제 그녀는 취미로 육십 세처럼 밝아요. 취미는 우울감을 날리는 색깔이에요. 내일 오후 시작해보시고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취미로 삶의 즐거움을 더했다면 다섯 번째 실천법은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자연과 함께하기로 마음을 치유하는 거예요. 순애 씨, 자연이라니 집에만 있는데 어떻게 해? 라고 하실 수도 있죠. 저도 그랬어요. 저녁에 김치찌개 재료비 오천 원 먹으면서 공원 갈 시간 없어 했거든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자연과 오백십 분 함께하면 우울감이 이십 퍼센트 줄고 마음이 차분해진다고 해요. 이건 마치 맑은 샘물 같아요. 마음을 깨끗이 씻어줘요. 제 친구 동수 칠십삼 세 씨는 순애야 자연이 뭐야 했지만 창가에서 꽃 보는 걸 시작하고 이제 마음이 편하다고 했어요. 저에게 이 실천은 저녁 별 같아요. 하루를 부드럽게 마무리해줍니다. 어떻게 시작할까요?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창가집에 있는 거에서 오 분만 자연을 느껴보세요. 화분 오천 원에 물 주거나 창밖 나무 바라보며 숨 쉬세요. 공원 무료이 가깝다면 오 분 산책해요. 저는 떡 먹고 창가에서 하늘 보며 예쁘다 해요. 동네 친구들과라면 공원 한 바퀴 돌까 제안하세요. 혼자라면 방에 꽃시장 삼천 원 두고 보세요. 자연이 멀게 느껴지면 창문 열고 공기만 느껴도 좋아요. 한 달 동안 매일 오 분씩 자연과 함께 하세요. 힘들면 주 이 회부터요. 동수 씨는 순애야 귀찮아 했지만 일주일하고 마음이 달라졌다고 했죠. 이제 그는 자연으로 육십오 세처럼 따뜻해요. 자연은 우울감을 치유하는 손길이에요. 내일 저녁 시작해보시고 평온함을 느껴보세요. 이 모든 실천을 더 쉽게 하려면 작은 보상을 주는 습관도 좋아요. 순애 씨, 보상이 뭐야? 그냥 하면 되지라고 하실 수도 있죠. 저도 그랬어요.
오전에 차 마시면서 그냥 살면 되지 했거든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작은 보상은 동기를 이십 퍼센트 높여준다고 해요. 이건 마치 산책 후 사탕 먹는 것 같아요. 힘이 나죠. 제 친구 영호 칠십오 세 씨는 순애야, 돈 쓰는 거 아니야? 했지만 취미 후 커피 삼천 원 마시고 이제 더 열심히 한다고 했어요. 저에게 보상은 햇살 같아요. 기운을 북돋죠. 어떻게 시작할까요? 실천 하나 끝내면 작은 보상 주세요. 예를 들어 자연과 함께한 후 떡 삼천 원 먹거나 마음 챙긴 후 공원 산책 무료 즐기세요. 저는 스트레칭 후 카페 커피 삼천 원 마셔요. 동네 친구들과라면 오늘 잘했으니 떡 사 먹자 하세요. 혼자라면 공책에 내가 해냈다 적고 미소 지으세요. 보상이 부담스러우면 한 달에 한 번만요. 한 달 동안 실천 끝낼 때 열두 번 보상 주세요. 영우 씨는 순애야, 이게 뭐야 했지만 보상 후 이제 재밌다고 했죠. 이제 그는 보상으로 행복하고 육십오 세 같아요. 보상은 삶의 기쁨이에요. 내일 보상 계획해 보시고 미소를 느껴보세요. 또 하나, 이 실천들을 할 때 감사하는 마음도 큰 힘이 돼요. 순애 씨, 감사라니 뭘 감사해 라고 하실 수도 있죠. 저도 그랬어요. 김치찌개 먹으면서 그냥 사는 게 감사지 했거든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감사 표현은 우울감을 십오 퍼센트 줄여준다고 해요. 이건 마치 따뜻한 불 같아요. 마음을 밝혀줘요. 제 친구 민자 씨는 순애야, 감사할 게 뭐야 했지만 감사 시작하고 이제 매일 웃는다고 했어요. 저에게 감사는 정원의 꽃 같아요. 삶을 화사하게 하죠. 어떻게 시작할까요? 하루에 한 번, 예를 들어 저녁 감사한 일을 생각하세요. 오늘 친구와 통화했다나 햇살이 예뻤다처럼요. 일 분만 공책에 적거나 말해요. 저는 떡 먹고 오늘 건강히 움직인 게 고마워 적어요. 동네 친구들과라면 오늘 뭐 고마웠어? 물어보세요. 혼자라면 거울집에 있는 거 보고 고마워 웃으세요. 부담스러우면 주 일 회만요. 한 달 동안 하루 일 분 감사하세요. 처음엔 삼십 초도 좋아요. 민자 씨는 순애야, 이게 뭐야 했지만 감사하고 이제 행복하다고 했죠. 이제 그녀는 감사로 밝고 육십 세 같아요. 감사는 우울감을 녹이는 빛이에요. 내일 감사해 보시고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자, 몸 움직이기, 마음 챙기기, 사회적 연결, 취미 즐기기, 자연과 함께하기. 이 실천법들이 우울감을 날리고 삶을 밝게 만들고 있어요. 제 친구들 영우, 민자, 동수가 이걸 해보고 순애야, 마음이 가볍다고 했죠. 여러분도 내일 취미나 자연을 시작해보세요. 마음이 고마워라고 말할 거예요. 하지만 이 실천들을 오래 지속하려면 한 가지 더 비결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잘 지내시죠?
다시 함께해서 정말 기뻐요. 우리는 노년기 우울감을 이겨내는 멋진 여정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마무리하고 있어요. 제 이름은 김순애 칠십이 세입니다. 저는 여전히 동네 친구들과 김치찌개를 나누며 웃고 아침마다 된장국 향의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해요. 혹시 최근에 뜨개질을 하며 이게 이렇게 재밌을 수가 하고 설레셨나요? 아니면 창밖 하늘을 보며 마음이 편안해라고 따뜻해지셨나요? 감사한 순간을 떠올리며 삶이 포근하네 하고 뿌듯하셨을 수도 있죠. 그런 순간들은 여러분의 마음이 우울감에서 벗어나 밝게 빛나고 있다는 증거예요. 우리는 이미 다섯 가지 실천법을 배웠어요. 아침에 몸을 움직여 기운을 북돋고, 오전에 마음을 챙겨 감정을 다스리고, 오후에 사회적 연결로 외로움을 줄이고, 작은 취미로 즐거움을 더하고, 자연과 함께하며 마음을 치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상과 감사로 이 여정을 더 따뜻하게 만들었죠. 혹시 스트레칭하며 기분이 상쾌해라고 느끼셨나요? 친구와 통화하며 우리가 함께해야 하라고 든든하셨나요? 취미나 자연으로 내 삶이 밝아졌어 라고 미소 지으셨나요? 여러분이 이 실천을 시작했다면 마음이 이미 따뜻한 햇살을 받고 있을 거예요. 이 실천법들은 마치 따뜻한 단호박죽처럼 간단하지만 마음을 포근하게 채워줍니다. 하지만 이 실천들을 오래 지속하고 우울감을 완전히 날려버리려면 몇 가지 비결이 필요해요. 자, 함께 마무리해 볼까요? 이제 여러분은 우울감을 극복하기 위한 다섯 가지 실천법을 알았어요. 몸 움직이기, 마음 챙기기, 사회적 연결, 작은 취미, 자연과 함께하기, 그리고 보상과 감사로 이 여정을 더 즐겁게 만들었죠. 이 실천법들은 마치 집을 짓는 기둥 같아요. 하나하나가 모여 튼튼한 삶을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새로운 습관을 유지하는 건 마치 꽃밭을 가꾸는 것 같아요. 처음엔 내가 계속할 수 있을까? 정말 효과가 있을까? 너무 바빠서 못하면 어쩌지? 라는 걱정이 들 수 있죠. 저도 십 년 전 우울감에 빠졌을 때 이 실천들을 시작하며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이 작은 실천들을 꾸준히 하면 우울감이 삼십오 퍼센트 줄어들고 삶의 만족도가 높아진다고 해요. 저에게 이 실천법들은 아침 새소리 같아요. 매일 마음을 부드럽게 깨워주죠. 여러분도 이 실천들을 오래 이어가 밝고 행복한 노년을 누릴 수 있도록 제가 칠십이 년 동안 배운 세 가지 비결을 나눌게요. 자, 시작합시다. 첫 번째 비결은 이 실천들을 즐거운 순간으로 만드는 거예요. 스트레칭, 마음 챙기기, 친구와의 연결, 취미, 자연과의 시간이 의무처럼 느껴지면 오래 못 가요. 이걸 마치 친구와 차 한잔하며 수다 떨듯 즐겁게 해보세요. 스트레칭은 트로트 무료 유튜브 틀고 춤추듯, 마음 챙기기는 차 한 팩, 이천 원 마시며 꿈꾸듯 연결은 떡살 일 킬로그램. 사천 원 나누며 웃듯 취미는 김밥 삼천 원 먹으며 놀이처럼 자연은 창문 열고 흥얼거리며 하세요. 저는 취미로 글씨 쓰기 할 때 이미자 노래 틀고 내 손이 예뻐 하며 웃어요. 마치 젊은 시절처럼 기분이 좋아지죠. 동네 친구들과라면 같이 공원 산책하며 노래 부를까? 제안하세요. 혼자라면 공책 이천 원에 오늘 취미 재밌었다 적으며 미소 지으세요. 실천이 부담스럽다면 하루 일 분만 즐겁게 해보세요. 제 친구 영호 칠십오 세 씨는 순애야 스트레칭 따분해 했지만 음악 틀고 하니 이제 아침이 기다려줘 라고 했어요. 한 달 동안 매일 십이 분 즐겁게 해보세요. 영호 씨는 이제 즐기며 실천하고 육십 세처럼 활기차요. 즐거움은 마음의 동력이에요. 내일 아침 즐겁게 시작해보시고 기쁨을 느껴보세요. 두 번째 비결은 간단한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저는 모든 걸 미리 준비해서 실천이 쉬워요. 공책은 식탁집에 있는 거에 물병 삼천 원은 소파 옆에, 스마트폰 중고 십만 원은 충전해놓고 냉장고에 오늘 마음 챙기기 메모 붙여놓죠. 제 루틴은 이래요. 여덟 시 스트레칭, 열 시 마음, 한 시 연결, 세 시 취미, 여섯 시 자연. 매일 저녁 일 분 생각해요. 내일 여덟 시 움직인다. 이 루틴은 하루 십오 분도 안 걸리지만 마음을 든든하게 해줘요. 여러분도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공책을 눈에 띄는 곳에 두고 물병은 의자 옆에, 메모에 취미 시간 적으세요. 시간을 정하세요. 아침 스트레칭, 저녁 자연. 많아 보이면 스트레칭, 마음 챙기기 두 가지만 시작하세요. 냉장고에 내일 연결, 메모 붙이세요. 제 친구 민자 칠십 세 씨는 순애야 까먹어 했지만 메모 붙이고 이제 자동이다라고 했어요. 한 달 동안 주 삼 회 이 분씩 루틴 잡아보세요. 민자 씨는 이제 루틴으로 당당하고 육십 세 같아요. 루틴은 마음의 뿌리예요. 내일 루틴 계획해 보시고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세 번째 비결, 가장 중요한 건 자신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갖는 거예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스트레칭을 깜빡했거나 취미를 놓쳤거나 자연 시간을 안 가졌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내일 다시 시작하면 돼요. 저도 손주들 오면 마음 챙기는 시간을 놓칠 때가 있어요. 그럼 순애야, 내일 다시 하고 웃어요. 사십 년 넘게 살며 배운 건 자신에게 따뜻하면 더 멀리 간다는 거예요. 제 친구 동수 칠십삼 세 씨는 순애야, 내가 못 따라가 했지만 동수야, 하루만 해봐 했더니 두 달 뒤 이제 다 즐긴다라고 했어요. 자신에게 말하세요. 오늘 연결했네. 잘했어. 피곤하면 내일 새날이야 라고 다독여요. 마음이 무거운 날은 내가 할 수 있어 하고 미소 지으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을 응원할 거예요. 한 달 동안 하루 잊으면 괜찮아 하고 다시 시작하세요. 동수 씨는 이제 너그러워져서 육십 세처럼 밝아요. 너그러움은 마음의 햇빛이에요.
내일 자신을 다독여 보시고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이 다섯 가지 실천법: 몸 움직이기, 마음 챙기기, 사회적 연결, 작은 취미, 자연과 함께하기, 그리고 보상과 감사는 우울감을 날리고 삶을 밝히는 튼튼한 기둥이에요. 저는 육십오 세에 이걸 시작했어요. 아침에 스트레칭하고, 오전에 마음 챙기고, 오후에 친구와 통화하고, 취미로 글씨 쓰고, 저녁에 창밖을 보며 숨 쉬었죠. 이제 저는 매일 자신 있게 일어나고 집에서 웃으며 잠들어요. 제 친구들 영우, 민자, 동수가 순애야.